아, 근데 이거 시작하기 전에 그 수천님은 하이큐에서 가장 최애 캐릭터 누구예요?
네. 아, 최애요.
네.
최애는 딱 이제 하이바 리에프의 선배인
네.
켄마, 코즈메 켄마.
아직도 안 변했어요? 어, 불변이네요.
예, 안 변했죠. 예.
불변이구나.
저 아직도 <laughs> 지, 몇 년 전에 산 켄마 저 족, 족자봉이 아직도, 아직도 걸려 있어요.
어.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아, 아무튼 달려봅시다. 자, 하이바 리에프와 츠키시마 아키테루.
네, 알겠습니다. 아, 아, 근데 아키테루도 은근히 인기 있는 캐릭터거든요.
네.
되게 허당 있는 노, 뭐지, 형 느낌이라서.
아, 제가 또 츠키시마가, 츠키시마 아키테루가 좋은 게 성우님이 사쿠라이 타카히로 성우님이세요.
네. 네네. 아, 아, 맞아, 맞아.
아, 아는 캐릭터가 별로 없는 경우에는 외모를 보고 뽑아보면 어떨까요?
네, 맞아요.
<laughs> 외모를 보면서 혼자 뽑아보는 게 어떨까요?
일단, 어, 둘,
<laughs>
둘 중 하나에는 무조건 끌리게 돼 있기 때문에.
네, 아무튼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어디?
아, 아, 근데 하이바,
삐리리리. 네.
하이바를, 하이바가 제가 저- 등장 초반에 조금 마음에 안 들어 했었어요.
왜?
처음에. 그러니까 조금 캐릭터가 진짜 뭐, 뭐지? 그때 당시에는 진짜 센스만 좋고, 뭐, 센스만 좋은 그런 좀, 어, 여기저기에 말하는 나대는 느낌.
아하. 아래님 애드벌룬 다섯 개 감사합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캐릭터를 바꿔야 되는데. 아무튼 그냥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죄송해요.
저는, 네.
자꾸 깨서.
<laughs> 아니, 괜찮아요.
네.
아니, 어차피 일인데요, 뭐.
<laughs> 네.
저는 츠키시마 하겠습니다.
예. 츠키시마. 아, 내가 나는 그 이 치키 말고 우리 치키 있잖아.
네, 저 츠키시마요. 아, 우리 츠키.
어, 맨 처음에 그 치키가 되게 싫었다고. <laughs> 근데 근데 막 어느 순간이 가, 가서 갑자기 너무 좋아지는 거야.
예, 예. 아,
와. 그럴까요? 주인공은 뺍시다.
어, 주인공 빼기.
히나타하고, 예, 훈, 히나타하고 카게야만 빼죠.
어, 오케이. 하나 인정, 인정.
네네네. 자, 그러면 츠키시마.
아, 이거는
카와나시군. <laughs> 보쿠토군.
카와나시 대 코타로, 보쿠토라.
근데 카와나시는 얼굴은 좋아, 애가.
네.
근데 사실 그렇게 뭔가 캐릭터가 드러난 것 같진 않아.
음, 그쵸.
음.
예, 시라토리자와 전에는 그 우시지마랑 카라스노 그런 구도였으니까.
이건, 음. 아무튼 숫자, 음, 맞아. 우시지마, 우시지마는 귀엽잖아. <laughs>
우시지마 귀여워. <laughs> 인정, 귀여워.
어, 귀여워, 귀여워. 어. 그러면 자, 일단 수차님이 먼저 설탕, 아니, 설, 설, 설탕이래. 선택해 주세요.
네, 제 설탕은
네. <laughs> 에이, 예.
저 카이님 보쿠토가 머리 내린 거 안 보셨죠?
네. 못 봤는데?
아, 아, 원작에서는 나오나 안 나오나 모르겠는데 팬분들이 보쿠토 머리 내린 그 그림을 엄청 많이 그려셨어요.
네.
그리셨었어요. 근데 보쿠토 진짜 머리 올린 애들은 다 빨리 올- 머리 내려야 돼.
어.
전 복,
아니야. 보쿠토는 부엉이 같은 게 매력이란 말이야.
아니 가끔 그렇게 부엉이 같아도 가끔은 그렇게 귀여운 모습도 있어줘야.
음, 인정할 수 없어. 막 이래. <laughs> 자, 그래서 어디, 어디가 좋습니까?
아, 저는 복 저는 보쿠토요.
보쿠토, 예. 저도요.
<laughs> 뭐야? 아까 그렇게 반대하더니.
아, 이와이즈미, 이거 좀 너무하다. 사쿠사 아직 안 나왔잖아.
아, 이화장 믿을게 이화장.
<laughs> 어, 사쿠사 아직 만화에서밖에 안 나와서 애니메이션 안 나왔다고.
성우도 아직 없는데 지금. 이제 이제 사기 사기 만든다고 이제 발표됐는데.
그래. 그리고 솔직히 이와이즈미는 누가 봐도 매력 있는 캐릭터 아니야?
맞아요. 아, 이화장?
이와이즈미 진짜 그, 그때 막, 스메가 아마이제, 지넨 포즈 이러면서 탁 칠 때 완전 소름 막 이러면서 그랬는데.
아,
아, 아, 잠깐만, 죄송합니다.
아,
제 얘기를 했네요. 자, 그래서 수천님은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근데 방송하면서 이렇게 덕질해도 됩니까?
네. 아, 미안해요. 근데 저 할 수 없잖아요. 우리 둘 다 뭐 통하는 게 이런 거밖에 없으니.
예.
네.
아, 근데 사쿠사가 아 진짜 만화에서도 꽤 재미있고 괜찮은 캐릭, 캐릭터인데 아, 아직 뭔가 정보나 애니메이션으로 보는 그런 매력을 아직 모르겠어서.
네. 어, 잠깐만요. 근데 수천님.
네.
초유의 사고야.
응?
내가 이걸 삼십이 강을 했어. 이렇게 하다가는 다섯 시간 걸린다. 빨리빨리 고르자.
이와이 예, 이와이즈미 이와짱.
어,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자. 일단 막 빨리빨리 달려서 그 한 팔 강쯤 가서 그때부터 설명 시작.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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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내가 왜 얘를 뽑았나. 일단 이와이즈미.
자, 바로 할게요.
네. 아, 이건 진짜 아니다.
나한테 왜 이래?
어, 나는, 나는 고민하지 않아.
아, 근데 아 지금
내 마우스가 왜, 내 마우스가 왜 글로 가냐. <laughs>
이, 아니 잠깐만 잠깐만 지금 내가 내가 지금 아니 제가 지금 고민하는 이유 시라부의 딱 그 한 외마디 그것밖에 없어요.
어, 어, 뭐.
하? 그것 때문에 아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아, 역시 얼굴로 봐, 보나, 뭐- 아니요, 잠깐만, 아니에요. 자, 하세요. 뭐요? 그래서.
크로요 전.
네.
예.
<laughs> 당연하지.
근데 저거 더빙판으로도 너무 심쿵하는 그런 또 성우였기 때문에.
목소리가 너무 좋아, 목소리가. 일단 다, 다 좋으시지만.
예, 맞아.
아, 후타쿠치!
하, 세미, 쿠치 세미, 쿠치 세미.
하고 세미상. 음,
아, 되게 비슷하게 잘 된다.
음, 그쵸.
저는 후타쿠치요.
후타쿠치.
예.
슥슥 가고 팔 강부터 떠듭시다.
아이, 토로.
아, 이건 좀 심하다.
토로.
<laughs> 너무 상대가 자- 나빴네.
토로. 아, 쟤 뭐야, 쟤는.
심지어 우승을,
쟤는 누, 켄마요! 켄마요!
어, 이거 안 돼. 이거 캔마 빼!
어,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켄마 주인공 아니야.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니, 그러면 캔마가 우승이잖아. 하나만 하잖아.
아, 알았어요. 그러면 최대한 켄마한테 핸디캡, 핸디캡 주겠습니다.
음, 알았어. 양심껏 하세요. 양심껏. 네. 어? 나 마츠카와 좋아. 성격이 좋더라고.
아, 이거 내 거잖아요. 저리 가요.
네. 하세요.
<laughs>
자, 하세요. <laughs> 하세요.
아, 우시지 마요. 일단은.
그, 네.
아, 근데 솔직히 저도 이세이 좋아하긴 하는데, 분량이나 그런 좀 캐릭터 매력을 보여주는 비중이 우시지마가 너무나 많았어서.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또 우시지마 성우님이 또 아닙니다. <laughs> 얘기하지 않기로 했는데 말하게 되네, 자꾸.
<laughs> 나중에 얘기하는 걸로. <laughs> 오케이. 어?
아, 음,
철벽의 선배랑 야하바 시게루.
음. 나는, 나는, 아, 난 확 정했어.
저는 카나미요.
카나미요? 그렇죠. 그래야죠.
예. 카이님은, 카이님도 카나미였어요?
네. <laughs> 왜냐면 나는 사기 캐릭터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카나미는 되게 성실한 캐릭터잖아요.
<laughs> 아! 네네. 음.
아, 이거는 안 돼!
네, 맞아요.
<laughs> 오, 내 차례가 아니라 다행이다. 오,
아, 집안 싸움은 좀 아니지.
아, 예, 내가, 내가 알 바는 아닌데요.
무슨, 무슨,
오, 이건 너무 센데요? 저는 이건 못해요.
아, 집안 싸움은 좀 심했다. 아,
난 내 잘못 아닌데. 나는 이거 만드신 분.
카이님 진짜 어떡해.
아, 나 모르겠는데?
아,
난 싫어요. <laughs> 알아서 하세요.
아, 엔노시타한테도 진짜 그, 그 엔노시타 그 특집 때 그때 너무 심쿵했는데, 진짜.
아, 진짜. 그럼 이렇게 하자. 진짜, 뭐야. 진짜 레귤러는 빼자.
진짜 레귤, 레귤은 빼.
아, 우리, 우리, 우리 집에 레귤러들은, 주전들은 빼자.
주전은 빼요.
어, 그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인정.
자, 엔노시타!
그럼,
아이, 엔노시타 빨리 주전 돼야 되는데.
아, 이신호야.
아,
아, 어, 주전 아니야. 주전 아니야. 주전 아니야.
<laughs> 잠깐만, 근데 이건, 아니, 근데 스가와라 주전에 안 넣을 거예요?
주전 아니야. 주전 안, 아니잖아, 솔직히.
이런 식으로 하실 겁니까?
아, 아우.
어, 이건 좀 아니지 않나? 여러분, 막 이러면서. <laughs> 어, 스가와라는 솔직히 주전이잖아.
아니, 아니.
아니야? 거의 주전이야.
아, 근데 지금 제가, 제가 지금, 제가 이 조금만 지금 잠깐 금방 설명 끝낼게요.
네, 네,
제가 지금 스가와라한테 지금 마음이 가는 이유, 제가 아까 밥 먹을 때 본 게 에이스가 돌아오는, 그 아사히가 돌아오는 편이었거든요.
네, 네. 아, 연대 그래!
그때 아사히가 스가!
아사히! <laughs> 연대 그래.
아우! 도소연데 그래 아사히! 아!
너무 덕후 아니야? 진짜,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래서요?
제가 아, 아, 그래요.
어, 예. <laughs> 그래서요?
주전으로 생각합시다.
<laughs> 네, 스가란 주전입니다.
예, 아, 그래.
주선, 주전보다 대사 많습니다.
예, 테루시. <laughs>
테루시마.
아,
아카아시하고 야마구치.
아카아시.
아카아시. 왜 야마구치 싫어?
아카아시. 아니, 싫어인데 아카아시가 조금 더 매력적이에요, 저한테.
아니, 카게야만 뺍니다. 쿠니미 가시죠.
예. 둘 다 같은 중학교인데. <laughs>
쿠니미 성우님, 제가 좋아하는 성우님. 히나타 빠지세요.
교켄짱?
<laughs> 할 수 없습니다.
교켄짱?
히나타 일 등이야. <laughs> 고시키하고 사무라 다이치.
아!
다이치 빼시죠.
예, 다이치 빼야 되니까 하는데, 아, 다이치.
주전이시니까. 네. 아우, 고민 안 해도 되고 너무 좋네.
저 차이가 다이치인데.
긴다이치.
킨다이치.
아, 이거 둘 다 좋은데 나.
<laughs> 저, 저, 죽순 널, 죽순 머리 저거 진짜.
<laughs>
근데 저는 사쿠나미가 되게 조금 귀여우면서도 좀 재밌었던 캐릭터였던 게, 아, 일단 설명은 나중에 하겠지만은, 아, 저는 킨다이치보다 사쿠나미한테 조금 있어요.
음. 사쿠나미가
철벽 리베로.
그니까 그 뭐야 두 어 그 뭐 아 그렇지.
아니, 뭘 설명하려고 했던 거예요?
아니야, 그거 설명하려고. 모니와 아, 십육 강 왔다.
아.
왜 죽어요? <laughs> 괜찮아요?
<coughs> 자, <coughs> 잠시만, 뭐 잘못 생겼나봐.
괜찮아요? 어, 너무 흥분했나봐.
죄송합니다. 네, 오디오가 살짝, 예, 조금 삐끔 났죠?
어. 네, 자, 어떻게? 모니와와 이와이즈미.
이와이즈미 순한 버전, 화난 버전.
모니와는 모니와의 매력이 있고 이와이즈미는 솔직히 이와이즈미는 좀, 좀 사기다. <laughs>
뭐 어쩌라고 그래서. <laughs>
아니야. 뭐 원하시는 대로 하세요.
아, 전 이와이즈미요. 그래도 역시.
이와이즈미. 오케이.
<clears throat> 아카시.
아카시하고 사쿠나미.
아카시, 아카시.
그치, 그치.
아, 올빼미 너무 이뻐. 아,
쿠니미하고 우시지마. 이건 좀 상대가 안 되네요.
이건 좀, 이건, 예, 양하기네요. 예. 바로 선택해 주십시오. 예.
엔터시타! 이거 세다. 어, 이거 어떡하냐?
<laughs>
내 차례가 아니라 다행이다.
아니, 차례가 있어요? 아, 카이님이 해주세요, 이번에. 십육 강은 카이님이 해주세요.
어? 뭐예요, 그게? <laughs> 아니, 본인이 하셨으면 끝까지 책임지셔야죠.
뭐가요? <laughs>
제가 어떻게 합니까? 왜 이럴 때 나한테 줘?
알았, 알았습니다.
음. 자, 그리고 네.
저는 보쿠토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건 조금, 예.
엔노시타는 조금 해, 그 뭐야, 엔노시타를 선택하는 것은 조금 아닙니다. 그죠?
예.
네. 우리 식구기 때문에.
<clears throat>
고시키와 쿄타니.
음.
고시키.
음, 나도 고시키의 순수한 면이 너무 마음에 들어.
맞아요. 자, 에이스만 순수하게 바라보는, 예, 캔마요.
<laughs> 뭐야, 저거. 이거 빼기로 했잖아요. 자기 최애를 넣는 게 어딨어요. 정말 이상한 사람이구만.
알았어요. 결승에서, 아니, 준,
<gasps> 수고하세요.
아, 이건 나빴다, 진짜.
화이팅! 예!
하... 저 오늘 방송 여기서 그만해도 돼요?
안 됩니다. 시작이에요.
<laughs> 아, 이건 너무하잖아.
이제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게 사람이야? 아,
아, 이게 진짜 어떡하냐, 이건? <laughs> 와, 진짜 어떡하냐, 이건?
이건 진짜 당근천이다.
와, 진짜 결승인 줄. <laughs> 결승 같아. 어, 어, 모르겠다. <clears throat> 내일 아니니까.
잠시, 잠시만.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진짜 저게 게스트 데려와서 저게 할 말인가, 저게.
나만 아니면 돼!
자, 자.
네.
센스는 갈고 닦는 것, 아, 재능은 피우는 것, 센스는 갈고 닦는 것, 우리들은 혈액이다. 아,
<laughs>
어떻게 하죠? 아,
아, 진짜 어떡하냐? 이거 거의 결승 아니니? 와, 장난 아니다.
어, 저 이, 이거 하고 그냥 이거 끝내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이게 결승인 걸로 치죠, 그냥. <laughs>
와, 이거 진짜 결승이다. 이건 어떡하냐. 와.
어, 게다가 지금 구사, 두 상황이, 구상이 똑같아.
<laughs> 어떡하냐. 아, 어렵다. 가운데?
아,
<clears throat> 가운데 찬스?
가운데?
아니면 아까 쓰, 우리 주사위 쓸까?
어, 주사 있을까?
<laughs> 주사위 쓸까?
주사위? 지금 할까?
어, 주사위 쓰자.
지금 할까?
어, 주사위 쓰자. 이거 어쩔 수 없다. 이건 정말 인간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어. 잠깐만.
하, 이거는
어, 여러분 주사위 찬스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잠시 문 좀 닫고 올게요.
짜잔. 네. 자, 주사위. 음. 꺼낼게요. 어, 홀수 짝수로 하면 되겠지. 어? 주사위에 아무것도 안 써있어. <laughs> 아, 귀찮아. 이게 또 붙여야 돼. 아유, 진짜.
어, 붙여야 돼요?
아이씨, 붙여야 돼. 붙일게요.
나만 아니면 돼!
<laughs> 잠깐만. 나 완전 삐뚤빼뚤한 막 붙일 거야. 씨. 이, 짜증나.
아,
씨.
근데 그거 막 붙이면 안 되는 거 알죠?
몰라요. 막 붙일 거야. 어차피 운인데.
아니, 자기 <laughs> 있어봐요. 뭐, 저기요.
<laughs> 어차피 운인데 뭐 내 할 바야? 막.
자, 자, 여러분, 자. <laughs> 주사위를, 주사위 숫자를 붙이는 방법은요.
이...
그러니까 양면에, 양, 양 평행되는 그 양면의 수, 합이, 숫자의 합이 칠이 되어야 합니다.
예. 아닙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만드는 거기 때문에 막 붙입니다.
아닙니다, 이 인간. 아,
제 거니까요. 김카이 주사위니까요. 부, 어, 불만이시면 하나 구입하시던가요. 저희 문방구에 팝니다.
문방구요?
네.
배달됩니까?
네, 됩니다. 택배 갑니다. 자, 여러분.
헐.
짜잔! 준비됐어요. 자, 홀수, 짝수. 어디?
아, 맞네. 이거.
음.
아, 잠깐. 홀수가 뭐고 짝수가 뭔지 그것부터 정하죠.
아, 홀수가 오이카와하고 짝수가 쿠로오 하면 되지 않아?
네.
일 번, 이 번으로. 자,
아, 그럼 여기서 또 선택이잖아.
선택입니다. 자, 내가 이게 흔들 테니까요. 수차님이 얍! 이러면 제가 떨어뜨릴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갑니다. 뜨드드드드드드드드.
짝수 테츠로, 홀수 오이카와.
네. 뜨드드드드드드드드.
갑시다.
네.
선생님, 제발.
고! 이렇게 하세요. <laughs> 예.
오케이. 아, 이걸로 할게요.
네.
가라스노! 화잇!
탁! 어!
짝수!
짝수!
<laughs>
<laughs> 아, 다행이다. 주사위가 수천님을 살렸습니다. 와우.
아, 여러분, 카이, 카이님 문방구 많이 와주세요.
야, 정말 잘 샀다. 음. 네, 여러분, 제 문방구에서 판매하고 있는 수제 주사위 자기 마음대로 붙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귀여운, 어, 캐릭터도 이렇게 붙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인, 여-, 어, 여기 벌칙 써있네? 여기 벌칙 써있어. 벌칙도 이렇게 써있고요.
네, 그렇군요.
네, 저희 문방구에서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가격은 무료고요. 자,
음. 잠깐, 진짜 문방구 하, 하시, 진짜 하시는 거예요?
네, 하고 있어요. 벌써 많이 입점됐습니다. 마술 세트하고 미니 타로 카드 입점했어요. 자, 그래서 우리 뭐였죠?
그치, 진짜.
쿠로요였나요?
네, 쿠로요.
<laughs> 네, 자, 그 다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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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뭐, 이건 뭐.
어, 그, 아,
아, 왠지 저거 하다가 여기로 오니까 굉장히 마음의 안정을 찾은 느낌입니다.
뭐 하시다, 뭐 하셨는데요?
뭐 하시다 오다니.
뭐, 뭐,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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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구나.
아까 거기 선택했잖아요. 아까 그 선택보다 여기를 보니까 편하다는 얘기죠. 네. 오늘 게스트분은 수천님이십니다.
저는,
어, 데이세븐 게임, 데이세븐 게임 중에, 어, 사내 연애에서 임산 성우를 맡으셨던 수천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실제입니다. 실제. 제 방송에서 한 게 아니라요. 실제.
<clears throat>
자, 그래서 빨리.
저는, 후타쿠치요.
후타쿠치.
예, 후타쿠치의 조금 그 깐족거림이, 예. 이제 팔 강!
아카시. 아카시. 후타쿠치.
뭔가 아카시의 애정이, 애정이 엄청 <laughs> 많게 들린 거 알아요?
네. <laughs>
아카시 후타쿠치, 아카시 후타쿠치 이렇게 <laughs> 말씀하신 거 아세요?
아. <laughs>
<laughs> 예, 아카, 네,
둘이 캐릭터가 다르잖아요. 아카아시는 약간 뭐지? 듬직하고 착하고 이런 캐릭터고 후타쿠치는 약간 툴툴거리는 캐릭터거든요.
네, 그쵸.
네.
저는 카이님이 많이 애정하시는 것 같으신 아카시 할게요.
<laughs> 아, <laughs> 아카아시.
<laughs> 네. 안녕하세요.
얼굴도 잘생겼죠?
저도 반가워요.
네. 지아님, 카니 형, 나 인사, 오늘 인사 안 한 날인데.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자, 그 다음. 아이, 진짜. 주사위 갈래요? <laughs> 주사위 갈래요?
아니요? 아니요?
주사위 갑시다.
왜죠?
이건 진짜 양심 있어야지.
주사위를 왜 하죠? 주사위를 왜 하죠?
아, 이거 양심 있어야지. 당신은 분명히 저분 하실 거잖아요. 코자 들어가시는 분.
제가 준결승, 준결승 때 뺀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예, 주사위 하죠.
네.
<laughs> 여론이 안 좋아질 것 같으니까.
<laughs> 자, 이건 주사위, 주사위, 주사위 해야 돼. 이건 정말 양심 있어야지.
아, 씨.
자, 한 번 더 주사위 찬스.
무기력조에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자, 딱 하면 제가 던져드릴게요.
우리들은 혈액이다.
갑자기 뭔 소리야?
막힘없이 흐르거라.
<laughs> 왜 그래?
<laughs> 가자!
씨.
아, 다시.
아, 이 무슨, 이 무슨 운명의 장난인가?
다시. 카이님, 제가 돈해드릴게요. 다시 하죠.
<laughs> 돈이요?
<laughs> 다시 제가 더.
아니, 돈으로 지금 저, 저한테 지금 돈으로 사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 안 되겠네, 이거. 어?
<laughs> 당신은 그럴 수 있잖아.
아니야, 안 돼. 아, 이거 그냥 깨끗하게 포기하세요. 이거 어쩔 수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할 수 없습니다.
아유, 저 바가지 머리. 아,
<laughs> 와, 오, 축하합니다.
이 정도면 그냥 하이큐가 나빴다.
네. <laughs>
어떻게 이렇게 매력적인 캐릭터들을 이렇게 만들어내지? 아, 이 정도면 하이큐가 나쁜 거죠.
와. 아, 우후.
예. 그리고 지금 카이님도 엄청 나쁜 거죠, 지금.
<laughs> 왜요? 어, 왜?
예, 지금 이렇게 랜, 이렇게 랜선 고문이 가능하구나.
아닙니다. 저는 진짜, 어, 고통을 함께 나눠주고 있지 않습니까? 무슨 소리세요? 어, 정말.
카이님은 고통받으실 때 웃으시나 봐요. <laughs>
아니, <clears throat> 아우, 정말 세다, 근데 이건. 아. 주사위 찬스 이제 한 번밖에 안 남았어요.
아, 그런 거 있었어요?
네. 제가 지금 방금 만들었어요.
뭐야?
세 번 제한으로.
방금 만들었으면 방금 기회를 리셋시켜줘야지.
아니야, 리셋은 없어요. <laughs>
그게 뭐야?
아, 그, 그 문방구 주인 사장 마음대로입니다. 그거. 문방구집 사장 마음대로.
아니,
<laughs>
여러분 저기 가지 마세요.
이제 기회는 한 번.
보이콧합시다.
<clears throat> 이제 주사위는 한 번뿐.
아, 근데 여기선 안 쓰겠습니다. 전 쿠로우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오, 오, 오케이, 알았어.
아, 근데 저것도 셋.
오, 크로우를.
아유, 진짜.
아, 왜 그래? <laughs> 왜 그래?
아유.
나 지금 화면 안 잡혀. 자, 왜 그러는 거야? 잠깐만, 왜, 왜 안 잡히지?
보시면 아, 이해되실 거예요.
잠깐만. 아예 나 없애도 되겠다. 오늘 수천이도 얼굴 안 나오는데.
응, 없어도 되겠다.
아.
<clears throat>
<laughs>
그 다음! 보쿠토 끄님, <laughs> 끊지, 끝나지 않는 고문.
하긴 뭐. 예, 맞아. 맞아. 다섯 손가락이냐, 세 손가락이냐. 다섯 손가락 아- 안에 드는 스파이커냐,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스파이커냐.
다섯 손가락, 세 손가락이래. 어, 어떻게 하면 좋아.
야,
야, 세다.
이거, 아, 이거.
세.
아, 자, 잠시만, 잠시만. 아, 잠깐만. 아, 보쿠토 성우님이 누구셨지? 한국 성우? <clears throat> 기억나는데.
아, 나 한국판 안 봤어.
아, 상디 하시는 분 지금. 원피스 상디.
바뀌기 전밖에 몰라.
아, 일단 그분이고, 그리고 김승준 성우님인데,
김승준 성우, 성우님이 우시지마 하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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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gasps>
<laughs> 어, 조금 변태 같았는데, <clears throat>
어. 어울린다, 어울린다.
어울리지, 어울리죠.
응.
아, 아, 손톱 뜯게 된다.
아이씨. 손톱 뜯지 말고 빨리, 빨리. 주사위는 한 번밖에 기회 없습니다.
아씨, 진짜. 아니, 왜 그거를, 아, 그래, 사장님의. 우시지마 합시다.
우시지마.
우시지마가, 우시지마 극장판 마지막 때 그 애들 챙겨주는 그 씬이 너무 좋았어요.
네.
아주 진짜 나를 말라 죽여라, 그냥.
자. <laughs> 아, 이거는 좀 쉽잖아. 이건 좀 쉬운데, 난?
아, 예, 쿠로 할게요. 예, 저는 쿠로 하겠습니다.
예, 이건 쉽죠. 이건 쉬워요. 음. <laughs> 나는 어렵지만 수찬님은 쉬울 것 같다.
이, 아, 이건 아카샤. 아니요, 저도 어려운데요?
<laughs>
<coughs> 되게 공부 잘하는 사람이, 아, 난 이 문제 어려운데 너는 쉽겠다라고 놀리는 것 같아.
네.
<laughs>
아닙니다. 설마 제가 감히 어떻게 수찬님한테, 대단하신 수찬님한테 어떻게 감히 그런 말을 함부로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리 가요, 좀. 저리 가요. <laughs> 뭐라는 거야? 우시지마, 아카시, 우시지마, 아카시, 우시지마, 아카시. 아,
주사위 찬스 한 번밖에 없습니다.
아, 지금 준결승이잖아. 지금 쓰면 좀 아까운데? 음.
결승이 근데 웬만큼 뭘까?
<clears throat>
결승 대체 뭘까?
아, 지금 뭐뭐 남았지?
몰라.
나도 몰라. 뭐지? 뭐 남았지?
일단 빨리 해봐, 지금. <laughs>
아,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아, 알았어요.
어.
우시지마 하겠습니다. 아, 이러면 테츠로, 쿠로, 우시지마?
우시지 마.
좀, 또 뭐 남았지?
그럼 이 다음은 뭐야?
얼마나
결승이다! <clears throat>
날, 날 죽여라. <laughs>
결승전에는 주사위 쓸 수 없습니다.
왜요?
<laughs> 문방구 사장 마음이에요.
아니, 한 번 남은 거 지금 꼭꼭 챙겨가지고 지금까지 온 건데 그거를 막으면 어떡해요?
<laughs> 아, 그건 할 수 없습니다. 네. 미리 그, 미리미리 체크를 하고 물어보셨어야죠. 결승전에서 주사위 쓸 수 있습니까? 물어보셨어야지. 안 물어봤으니까 얘기를 안 했죠, 전.
공정거래위원회한테 신고할 거야.
<laughs> 자, 빨리. 자, 나만 아니면 돼. 자, 어떻게 하실 겁니까? 자.
진짜 오늘따라 방송하기 진짜 얄밉다.
아니, 난 이건 솔직히 난 쉽다.
쉬워요?
솔직히 생각해봐. 캔마하고, 어? <laughs> 캔마하고 뭐랬지 아까? 아까 뭐랬냐? 아무튼 그렇게 두 개 붙는 거보다 얼마나 쉽니?
저 예, 결정 내렸습니다.
네. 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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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들은 혈액이다.
오!
막힘없이 흐르거라.
오!
내가 뭐였지? <laughs>
<laughs> 예!
예.
그래서 어, 수천님이 뽑은 하이큐 이상형 월드컵 우승은요, 크로 테츠군입니다. 테츠로군. 아, 랭킹 볼게요.
하지만 언제나 이 가슴 속에, 이 마음속에, 이 마음속에 언제나 켄마가 살아있어.
랭킹 봅시다. 랭킹 봅니다. <laughs> 마음대로 하세요.
예.
이거 봐, 이거 봐. 역시, 역시, 역시. 어?
우리 켄마, 우리 켄마.
뭔 소리야?
<laughs>
아카아시 얘기하는데. <laughs> 아시겠어요?
아니, 켄마 이 위잖아요.
예? 아까 제가 아카아시 좋아한다고 비웃으셨죠? 예? 제대로 보세요, 지금.
네, 네.
누가 인싸고 누가 아싸입니까?
네, 그렇군요. 일 위가 인싸지만 이 위도, 에? 뭔 소리야? 일 위도 인싸지만 이 위도 인싸가 아니란 말은 없죠. 예. 우리 켄마.
우리 아카아시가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 제가 괜히 아카아시 한 게 아닙니다.
우리 켄마가 이 정도입니다.
역시.
저거 봐요, 저거 봐.
뭐요?
우승 비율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차이 안 납니다. 저 정도는 제가 오늘 밤 동안 제가 오늘 밤 동안 한번 작업을 돌리면 <laughs>
엄청난 차이인 거죠. 엄청난 차이인 거죠. <laughs> 작업을 돌린다고요? <laughs> 어, 자, 어, 근데 되게 이상하다.
저거는 예.
히나타 너무 미치다.
근데 생각보다 캐릭 워낙에 캐릭터들이 다 매력이 있어가지고.
음. 히나타 힘내라.
네. 힘내라. 너 어디서 뭐 하고 있냐.
힘내라.
리시브 연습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지금.
아, 그래. 뭐? 응? 연습해야 됩니다. 리시브 연습해야 됩니다.
<laughs>
자, 오늘 이렇게 수찬님하고 같이 하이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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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월드컵 해봤습니다. 어떠셨습니까?
네.
소감은?
정말 저를 죽이시려는 건가 작정하신 듯 대진표가 그렇게 짜지더라고요.
네. 누가? <laughs> 맞아, 너무 셌어.
네, 대진표가 정말 저를 네, 말라 죽이려는 듯한 정말 너무하지 않았나 좀.
아, 뭐.
저는 이걸 만드신 분께 정말 절을 한 번 하고 한 번 더 할 겁니다.
왜요?
죽이, 아, <clears throat> 두 번 하면 돌아가신 분한테 하는 겁니다.
왜?
<laughs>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있었군요. 자, 요, 오늘은 이거 할 건데.